안녕하십니까. 한밭대학교 공공행정학과 권기석입니다. 오늘 회의에 참여해야 되는데 제가 다른 또 학교 회의가 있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발표드리게 된 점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지난번에 원래는 이제 카이스트하고 서울대를 비교하려는 기관 차원에서의 비교를 하려고 했는데 그것보다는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서울대의 연구비, 또 연구 인력, 연구 성과 자료, 이거를 가지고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최근, 이건 이제 2002년도, 2011년도하고 2015년도 자료인데요. 이 자료는 공식적인 자료로서 아마도 서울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그 연구재단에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신뢰성은 충분히 보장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수 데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서울대 교수 전임교원 전체 성과, 연구비, 그리고 연구 인력 그렇게 측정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서울대 교수님들이 누가 연구비를 많이 받고 있고 누가 많이 성과를 내고 있고 누가 보조연구원, 아마도 대학원생이겠죠. 대부분 학부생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요. 연구 인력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가라는 측면을 인적 속성 측면에서 살펴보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첫 페이지로 들어가서요. 연령과 연구비, 연구인력, 연구성과의 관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림에 보시는 바와 같이 연령대별로 이렇게 과제수, 총 연구비 금액, 과제당 금액, 그다음에 연령대별 인원. 2011년도 서울대학교 교수님들은 1359명입니다. 여기 나타난 바와 같이요. 1359명. 따라서 1인당 연구비를 보았을 때 50대가 가장 많은 걸 알 수 있습니다. 1인당 과제수는 뭐 2.7, 2.3, 뭐 2개에서 3개 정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1인당 논문 수는 50대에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보조연구원의 경우에는 1인당 보조연구원 경우에는 역시 50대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2015년도를 비교해 보면요. 1인당 연구비가 다소 concentration이 조금 완화된진 않았네요. 40대, 50대보다도 1인당 연구비가 40대, 50대는 더 많아지고 30대 이하는 적어지고요. 60대에서도 더 적어지고, 그러니까 40대, 50대에 더 집중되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연구 성과 1인당 논문 수에서는 뭐 0.1편 정도 큰 차이는 안 나네요. 오히려 적어진 연구비로 많은 연구를 쓰고 있다. 60대 이상은 1.3으로 오히려 늘어나고요. 그래서 조금 늘어나는 연구비만큼의 성과를 못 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2015년의 교수님들과 2011년대 교수님들. 1인당 연구원 수는 평균 17명이고요. 2015년에는 다소 늘어나서 17.2명이 됐습니다. 아마도 대학원생 수가 늘어난 원인이 아닐까 싶네요. 1인당 연구원은 역시 50대가 가장 연구비, 1인당 연구비도 가장 많고 1인당 연구원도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아무래도 인건비 비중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나타난 것 같습니다. 다음 그림은 이제 연령을 X축으로 쭉 하고 주로 관심 있는 리소스라고 할 수 있는 연구원과 연구비, 연구원과 연구비, 그 다음에 그 결과 변수로 볼 수 있는 논문 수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조금 전에 30대, 40대 이렇게 한 것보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알 수가 있죠. 논문 수의 피크는 예, 40대 후반에 있죠. 논문 수의 피크는 40대 후반에서 이제 내려오죠. 근데 1인당 연구비 금액은 피크가 어디에 있죠? 예, 50대 후반에 있죠. 그죠? 그래서 또 연구원은 더 뒤에 있죠. 더 뒤에 있죠. 연구원의 피크는 50대 후반, 네, 50대 후반에 있죠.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은 젊은 연구원에 보다 더 투자해야 된다라는 우리가 추론을 얻어낼 수 있겠죠. 그죠? 2015년도 마찬가지죠. 2015년도. 여기가 논문 수가 회색 선인데 회색 선이 이쪽 왼쪽에 앞으로 나와 있고 우리 40대 중반의 피크가 아마 이거 3개년 평균을 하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될 건데요. 그렇게 되면 여기 아마 40대, 48세 정도, 48세 정도에서 피크 될 것 같습니다. 논문 수가요. 그런데 연구비 금액은 50대 후반에서 아마 피크를 이룰 것 같습니다.
그다음 연구원도 50대 후반, 59세에서 피크를 58세나 59세에서 피크를 이루지 않는 따라서 이걸로 봤을 때 보다 젊은 연구원에 대한 연구비 배분이 필요하다. 서울대 내에서 그렇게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죠. 다음 보시겠습니다. 성별입니다. 성별. 네, 성별은 보면은 여성 교원과 남성 교원. 여성의 경우 2011년에는 1206명, 여성은 153명, 남성은 1206명. 1인당 연구비는 거의 2배 차이가 나죠. 2배. 2배 1인당 연구비 남성이 더 많죠. 근데 연구 논문 수는 비슷하네요. 비슷하죠. 그죠? 연구원은 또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거죠. 2015년으로 가볼까요? 2015년의 경우 다소 완화되기는 했습니다. 네. 1인당 연구비의 그 차이가 여기는 거의 2배인데 여기는 한 1.7배 정도 될까요? 그 정도로 <clears throat> 젠더에 대한 difference가 차이가 나고요. 논문 수는 생산성은 비슷한 거죠. 이 논문에는 물론 이제 SCI가 하고 KCI 뭐 다 포괄해서 그렇게 하고 기여도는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논문 4편, 논문을 4명이 썼다 그러면 4분의 1씩 나눠 가지는 그런 기여도 계산을 한 겁니다. 연구원의 경우에도 비슷한 2011년과 15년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죠. 따라서 이 두 개를 봤을 때 젊은 여성 연구원한테 연구비가 많이 가면 생산성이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분야를 볼까요? 분야는 이제 중분야, 대분야, 소분야가 있는데요. 이게 가장 큰 분야죠. 연구 재단에서 categorizing을 하면은 8개 분야죠. 8대 분야 봤을 때 공학이 가장 많죠. 1인당 연구비가. 공학이 가장 많죠. 그리고 1인당, 근데 1인당 논문 수는 의학학이 많네요. 의학학이 가장 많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의학학이 가장 많고요. 2015년의 경우를 볼까요? 1인당 연구비, 농수해양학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네요. 농수해양. 공학 다음에 농수해양학이 많네요. 농수해양학에서 많은 연구비를 큰 규모를 가진 것 같습니다. 또 놀라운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복합학으로 본인을 categorizing 하는 분들이 또 많은 연구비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1인당 논문 수를 봤을 때는 복합학이 가장 많네요. 많은 연구비를, 두 번째로 많은 연구비를 쓰지만, 네, 가장 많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의약학 농수해양학, 의약학 농수해양학 1.8, 1.8 비슷하네요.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일견 생각했을 때 공학에서 상당히 많은 연구비를 쓰면서 많은 논문을 내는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의외로 복합학에서 많은 연구비도 쓰고 많은 성과도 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규모도 큰 과제, 31. 1인당 연구원이 31명, 30명 정도 되는 그러한 연구 성과를 낸, 연구 인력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학과별로 볼까요? 이게 뭐 학과, 이건 약간 민감한 자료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제가 엑셀로 보내드리는 거엔 다 있을 텐데요. 최상위순, 가장 많은 1인당 연구비를 가진 학과는 분자의학 및 바이오제약학과, 뇌인지과학. 아마 여기 학과로 되어 있는 게 아마 대학원만 있는 협동과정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어쨌든 뇌인지학과 뭐 이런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15년에는 좀 순위가 바뀌었네요. 화학생물공학부. 그러니까 1인당 금액이 여기는 아주 엄청나게 몰아주는 거였는데 여기는 상당히 evenly distribution 되는 걸 봐서 이 학과의 교수님들이 받는 이 연구비 차이는 상당히 줄어들었다. 2015년에 뭐 개선됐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우리가 만약에 평등하게 연구비를 받는 거를 바람직 본다면 말이죠. 네, 그래서 논문은 3편. 근데 예, 서서문학과는 논문이 0편이네요. 이게 되게 신기한데 어떻게 한 학과에서 1년에 논문을 한 편도 안 쓸 수가 있죠. 네. 그렇게 해서 2.5편, 2.6편, 2.9편, 그래서 9편대 중반 정도가 상위권 학과에서 나오는 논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1인당 연구원 규모도요, 상당히 뭐 30명, 평균 30명, 40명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하위 순으로 가볼까요? 예, 영어, 이제 문과 쪽에 주로 있죠, 그죠? 문과 쪽, 영어 영문학과. 이게 800만 원이죠. 800만, 1인당 800만 원, 영어 영문학과 정도 1000만 원. 아마 이게 뭐 교내 연구비 규모가 아닐까요? 2015년에는 다소 개선되긴 했네요. 조금 올라갔네요. 그죠? 1200, 1500, 1600, 2000만 원. 철학과가 3500만 원이네요. 논문도 상당히 미흡한 형편입니다. 그리고 연구원도 없는 경우도 있고요. 대학원생이 아마 부족해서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상위 학과와 최하위 학과 연구 1인당 연구비 금액 순으로 sorting했을 경우에요. 제가 엑셀 자료를 드리니까 거기서 다시 또 sorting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원기관 유형별이에요. 그래서 정부에서 주는 총 과제수가 2,800개 정도 되는 거죠. 2011년도에요. 그래서 아마 450억? 정부에서 주는 돈이 452억 680만 원 아닌데 이게 얼마지? 4,500억인 거 아니에요? 4,500억. 정부에서 4,500억 주고요. 민간에서 450억, 교내에서 640, 6,100, 1,000만, 10만, 1,000, 100만 원, 1,000만 원, 64억, 교내 64억, 해외 33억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리고 단위를 좀 끊지 못하다 보니까. 그렇게 봤을 때 2011년과 2015년 사이에 이걸 비중을 비교해 보면 되겠는데요. 아마도 전체적으로는 정부 의존도가 상당히 높아지지 않나 싶은데 정부 의존도는 조금 줄어들었네요. 그죠? 5천억이었는데 여기는 4,900억인데 여기는 4,300억 정도. 그러니까 정부 의존도는 조금 줄고 민간 의존도, 그러니까 기업에서 오는 돈이 좀 늘었네요. 그죠? 그리고 교내 연구비도 2배 정도 늘었네요. 해외에서 오는 거는 좀 줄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그 연구비, 연구인력, 연구성과를 연령이라는 지표, 그 다음에 분야별 특성, 그 다음에 학과별, 지원기관 유형별 그렇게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저번에 그 기관 차원에서의 그 다양화인데요. 서울대학교는 확실히 2002년부터 2022년 오면서 상위 학문 분야의 논문에 있어서요. 상위 학문 분야의 점유율하고 지속적으로 감소되었다. 카이스트 경우를 해봤는데요. 이게 중복을 허용했기 때문에 이게 140%가 넘는데요. 카이스트는 미소하게 증가, 오히려 상당히 slightly increase 되는 양상을 보였고요. 그래서 카이스트 기관보다는 서울대가 학문의 다양성은 더 늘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카이스트가 규모가 작고 이공계에 특화된 그런 학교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서울대하고 비교하는 게 적절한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기관 차원에서는 서울대학교의 연구 다양성이 보다 더 상대적으로 카이스트보다는 증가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적절한 비교 대상이 아닌 것 같기도 한데요. 다른 종합 국립대학하고 비교해 보는 것도 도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결론적으로는 그 젊은 교원과 여성 교원, 그다음에 이 생산성, 연구 생산성, 그러니까 연구 효율성이죠. 투입을 했을 때 산출 측면에서 봤을 때, 그 잠재력이 큰 학과를 또는 학문 분야를 조금 더 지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옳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고요. 또 추가적인 질문사항 있으면 그때 또 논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